네, 피해자만 수천 명에 달하는 전세 사기 사건이 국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 가운데 강남구의 중개인들이 자신의 이름을 새긴 명찰을 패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른바 부동산 중개 실명제, 어떤 이유에서 시작됐는지 알아봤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강남구의 한 부동산 중개업소. 업무 중인 중개인의 목에 이름표가 걸려 있습니다. 이름표에는 중개인의 성명, 사무실의 상호, 그리고 등록번호가 기재돼 있습니다. 한국공인중개사협회 강남지회가 얼마 전 시작한 부동산 중개 업무 실명제입니다.
아직까지는 뭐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고객들이 딱 그 대표를 보고 더 신뢰감을 갖고 뭐 이런 느낌을 받는 것 같습니다. 공인중개사에 대한 불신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 여러 가지 전세 사기라든지 여러 가지 있지만 공인중개사의 큰 잘못이 아니었어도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런 자정작용 이렇게 노력하면서 더 고객에게 신뢰가 갈 수 있도록.
최근 전 국민적 공분을 사고 있는 전세 사기. 명찰 패용은 최소한의 신뢰를 담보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특히 중개인의 기본정보 그리고 사무실에 걸려있는 등록정보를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무자격 중개 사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세 사기, 그죠? 그다음에 전세 깡통, 이런 전반적인 부분이 실제로 개업 공인중개사의 그 신뢰성, 그거를 갖지 못하기 때문에 오는, 그리고 같은 대표자라고 그래도 같이 고용을 해서 오 대 오로 같이 근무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바로 실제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고객이 확인할 수 있는 정보 제공을 바로 해주는데 그 목적이 있는 거죠.
아울러 중개업소 방문 시 기본적으로 확인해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면은 우리 강남구청에서 발행되는 큐알카드가 있거든요. 이것만 정보를 정확하게 하시라면 대표자의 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저 위에 보면은 등록번호하고 그 다음에 대표자의 성함을 잘 파악하시면 전세 사기에 많은 예방이 될 수 있습니다.
한편 삼천여 개의 강남구 부동산 중개업소 중 현재까지 천여 개의 중개업소가 명찰 달기 운동에 동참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